교양 있는 자리에 제가 와서 상당히 기분이 좋고요.
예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딘딘입니다.
네.
자리를 깔아주는, 역사 얘기를 할 수 있는 자리를 깔아주는 것이 뭐 어디나 가는 조승연 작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까 딘딘 씨 이야기처럼 이렇게 교양 있는 자리에 저 역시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 이때까지는 많은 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지만 오늘 이 방송이자 행사는 저한테 제일 뜻깊은 방송으로 항상 기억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함께 참여하는 겁니다.
오늘 뵈니까 리액션이 너무 좋으세요.
네. 그러니까요.
네, 되게 잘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참된 나라 되기를 비우고 열매를 맺도록 눈 덮인 들길을 걸어갈 때.
해외에 나간 만큼 정말 한국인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제가 제일 잘하는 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매번 열심히 하고 매 무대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같아요. 네.
네. 근데 예전보다 확실히 조금 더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진짜 여러분들은 국가대표잖아요.
그렇지. 예.
태극기를 가슴에다 안고 해외에 나가서 이 K-팝을 알려야 한다라는 어찌 보면은 부담감과 사명감도 이제 갖게 되는데 앞으로 또 많은 이 한류 팬들과 또 K-팝을 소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실 건지 이제 각오라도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?
각오.
우선 저희 오마이걸이 무대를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또 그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네.
그래서 매일매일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, 발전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아이, 감사합니다.
아니, 어쩜 이렇게 말씀들을 잘하세요.
그러니까요, 그러니까요.
뭐든 다 하실 것 같은 그런 자격이 좀 충분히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, 진짜.
맞습니다. 본인의 위치에 최선을 다하는 것 자체가 진짜 여러분들 국가대표임이 틀림없는 겁니다.
네. 그럼요, 그럼요. 아유, 네.
네.
감사합니다.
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잠시 후에 그런 멋진 축하 무대 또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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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 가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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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감사합니다.
야, 진짜.